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황선홍 올림픽 대표팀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선임되면서 제자 이강인과 재결합할지 많은 관심이 쏠립니다. 전력강화위원회는 27일 3차 회의를 마친 뒤 황선홍을 대표팀 임시사령탑에 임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태국과의 두 경기에서 한국 대표팀을 이끌 것입니다. 이에 따라 황선홍 감독은 3월 중순부터 223 대표팀 지휘를 잠시 중단하고 한국 대표팀의 두 경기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황선홍 감독은 이제부터 합리적인 전략을 찾기 위해 대표팀 선수들의 플레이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심을 끄는 것은 이강인과 손흥민이 황선홍 감독의 소집을 받아 앞으로 두 차례 태국과의 경기에 출전할지 여부입니다. 토트넘과 PSG 팬들에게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한국팀에 복귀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마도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두 선수 모두 자신들이 소속된 클럽의 핵심 선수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국내 축구 팬들에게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대표팀에 나오지 못한다는 것은 큰 손실이 될 것입니다. 앞서 이강인은 아시안컵 당시 주장 손흥민과 다툼을 벌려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손흥민에게 저녁에 탁구를 치지 말고 식사 자리로 돌아오라고 요구하는 손흥민과 다툼을 벌였습니다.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긴장된 시간 동안 의견 차이로 인해 선수들은 평정심을 잃었고 결과적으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손흥민은 그 과정에서 손가락 탈구가 당했는데요. 논란이 최고조에 달하자 이강인은 직접 런던으로 가서 손흥민을 만나 사과했으며 SNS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이강인과 손흥민의 갈등을 둘러싼 팽팽한 긴장감은 어느 정도 진정된 듯 보이지만 여전히 이강인을 향한 일각의 시선은 매우 냉담합니다. 손흥민이 용서한다고 해도 이강인이 개인적인 갈등을 아시안컵 준결승 한국과 요르단의 경기에 영향을 미치게 했다는 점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공교롭게도 이강인은 아시안게임 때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의 핵심 멤버였습니다. 이강인은 당시 공격 포인트를 넣지 못했지만 꽤 좋은 폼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U23 대표팀을 금메달로 이끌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아시안게임 기간 동안 이강인과 많은 대화를 나누며 그의 목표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이강인이 여전히 비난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황선홍 감독이 이강인을 대표팀에 소집할 것인지 모두의 관심이 쏠립니다. 논란이 된 선수 3명 이강인, 설영우, 정우영 중 사과를 한 선수는 이강인뿐입니다. 실제 국가대표팀 내 파벌이 여전히 권력 다툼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임시 감독으로 부임한 황선홍 감독이 이강의 잘못에 대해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서 여러 선수들의 인터뷰에서 증명했듯이 이강인은 어린 시절부터 선배를 존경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다음으로 광고에 가장 많이 출연하는 선수로 워낙 유명해서 늘 특별 대접을 받기를 원하는 이강인은 결국 자신의 프로답지 못한 태도로 인해 한국은 아시안컵 탈락이라는 굴형을 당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싸움에 대한 정모가 드러나자 이강인은 심한 보이콧에 휘말렸습니다. 축구 커뮤니티 곳곳에는 이강인의 한국 대표팀 퇴출을 요구하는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는 다시는 이강인을 국가대표로 볼 수 없었으면 좋겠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현재 축구 팬들은 선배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팀의 좋은 분위기를 망치는 선수들을 엄하게 징계할 신인 감독을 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전술과 어떤 경기를 하느냐가 아니라 대표팀의 골치 아픈 분위기를 어떻게 재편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황선홍 감독을 임시 감독으로 기용하는 것이 축구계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점은 황선홍이 2002년부터 거스 히딩크 감독의 플레이 정신을 이어받은 선수라는 점입니다. 황선홍 감독은 대표팀 임시 감독으로 부임 당시 내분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황선홍 감독은 대표팀을 2002년의 분위기로 되돌리겠다 밝혔습니다. 그는 클린스만 전 감독처럼 자유방임적 있는 리더십보다는 규율 있는 리더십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황선홍 감독에게 이강인은 특별한 선수이기 때문에 황선홍 감독을 부정적으로 보는 팬들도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을 자신만큼 잘 활용한 감독은 없다고 직접 말하면서 동시에 이강인을 비롯한 U23 선수들을 이끌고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는 모두가 이강인이 황선홍의 전략에 중요한 선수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에 일부 팬들은 다가오는 태북전에서 손흥민이나 이강인을 선택해야 한다면 황선홍이 이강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강인이 선배들의 눈을 아랑곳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또다시 듣게 될까봐 걱정을 표했습니다. SNS에 퍼진 소문에 따르면 이강인은 선배들과 트러블이 생길 때마다 또다시 대표팀에 출전하지 않겠다고 말해 분위기를 더욱 긴장시킨 것입니다. 결국 임시 감독으로 부임한 황선홍 감독이 손흥민 대신 이강인을 부를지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현재 국내 축구 팬들은 황선홍 감독의 예상치 못한 입장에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과 각별한 인연을 갖고 있어 당연히 이강인을 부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황선홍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규정과 선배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선수를 선발할 생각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황선홍은 이강인과 통화를 마친 뒤 오랫동안 매우 침울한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는 일부 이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강인을 무척 좋아한다고 알려진 황선홍의 침울한 표정은 이강인이 나쁜 말을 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황선홍은 이강인과 통화 후 이강인의 대표팀 퇴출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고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황선홍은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한 논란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에 대해 엄한 견해를 밝히기 시작했고 대표팀의 엄격한 환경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강인이 무슨 말을 했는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가운데 황선홍 감독의 측근은 알고 보니 이강인이 손흥민보다 자신이 선발에 더 적합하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황희찬이 손흥민을 대신하는 역할을 잘 맡을 수 있지만 자신이 없으면 그 공백은 누구도 채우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의 입장에 충격을 받아 침몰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히 이강인이 이런 발언을 한 것을 알고 손흥민도 화가 났으나 토트넘에서 일이 많이 남아있어 논란을 일으키기를 원하지 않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한편 이번 여름 현역 은퇴를 결정한 정일본 국가대표 공격수 오카자키 신지가 유럽 무대에 남긴 기록을 살펴보면 새삼 손흥민이 얼마나 위대한 공격수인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28일 일본 축구 전문지 사커다이제스트는 통계업체 옵타의 자료를 인용해 일본 선수들의 유럽 5대 리그 기록을 조명했습니다. 옵타에 따르면 오카자키가 52골로 현 시점 일본 선수 중 유럽 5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었습니다. 오카자키는 슈투트가르트, 마인츠, 공모 레스터시티, 우에스카 등에서 굵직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15-16 시즌에 레스터 소속으로 일본인 최초로 EPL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유는 전 맨유 플레이메이커 가가와 신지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맨유 등의 소속으로 유럽 5대 리그에서 47골을 넣었습니다. 오사코 유하는 킬러 베르더 브레멘 소속으로 26골을 넣어 차분함께 70에서 80년대 분데스리가를 루빈 오쿠데라, 야스이 그와 공동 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4명의 득점 기록은 총 151점입니다. 이는 손흥민 한 명에 미치지 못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프리미어리그에서 115골을 넣었습니다. 앞서 함부르크, 레버쿠젠 소속으로 분데스리가에서 4골을 넣었습니다. 개인 통산 유럽 5대 리그 득점은 총 156골로 일본인 중 유럽 5대 리그 득점 랭킹 1위에 기록되어 있는 것보다 5골이나 많습니다. 손흥민이 새삼 지난 10여 년간 유럽 5대 리그에서 얼마나 큰 족적을 남겼는지 실감됩니다. 더불어 손흥민은 올 시즌에도 프리미어리그에서 12골을 폭발하며 득점 랭킹 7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인 상위 4명 중 올 시즌 유럽 5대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는 없습니다.